유하, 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어제 패치가 이루어졌는데요. 패치 노트 간단 정리와 함께 이번 주에 식목일이 있었기 때문에 원소에서 식목일 쿠폰으로 어, 삼십 퍼센트 쿠폰까지 다양하게 지급을 하고 있고, 또 갤럭시 스토어에서도 쿠폰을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쿠폰을 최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이랑 이번 주 추천 패키지에 대해서 어, 좀 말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번 주에 가장 조금 중요한 패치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사실 없고요. <laughs> 패치 예고에서 중요한 내용이 있었는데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어, 토벌을 하지 마세요라고 여기 써놨는데요. 다음 주 업데이트인 사월 십이일 날 드리간 지역 업데이트, 그러니까 신규 지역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새로운 토벌 우두머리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리간 지역에서 사냥 중이신 이제 사만 투력 이상의 분들은 토벌을 절대 하시지 마시고요. 아직 카마실비아 지역에서 이제 사냥하시는 삼만대 투력의 분들은 토벌권을 너무 많이 존버하시지는 마시고, 그냥 이번 주에 사냥 그 이벤트가 없으니까 그래도 한 절반 정도는 좀 쓰시거나 절반 이상 정도만, 절반 이상 정도 쓰신 다음에 그걸로 또 빨리 투력을 올리셔서 빨리 드리간 지역으로 어, 오신 다음에 이제 균열도 삼 단계도 진행을 하시고 어, 요렇게 사냥터를 변경하시면 좋겠습니다. 난 사만 투력 넘을 때까지, 드리간 갈 때까지 어, 저 새로운 우두머리 때문에 토벌을 절대 안 할 거야, 이러시지는 마세요. 지금 이미 드리간에 계신 분들만 절대 하시지 마시고요. 그 이외 분들은 무조건 토벌을 진행해서 빨리 투력을 올려주시는 게, 그리고 빨리 사냥터를 옮겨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이 새로운 토벌 때문에 어, 계속 토벌권을 존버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지식작 때문에 드리간 지역에서 사냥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카마실비아 지역에서 사냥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절대 그러지 말라 그랬는데 지금도 분명히 그러신 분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그 지식작, 가문 파견, 하둠 영역 조사가 카마실비아 동북부 지역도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빨리 여기서 사냥 가능, 아니, 빨리 여-, 그 드리간에서 사냥 가능하신 분들은 빨리 발 빼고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와! 여기서 그만해! 그만 카마실비아에서 질척거리고 나와요, 빨리. 아셨죠? 자, 이제는 내가 투력이 되면 지식작이 남아도 미련 없이 카마실비아에서, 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펄 상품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주에도 한 다섯 개 정도가 추가되고 또 새로운 행운 상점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나온 행운 상점은 사실 지난주 거보다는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어, 아쉬운 게 좀 있어요. 왜냐하면은 뒤엉킨 시간이 빠졌더라고요. 뒤엉킨 시간이 빠, 빠지고 어, 그 의상각인 재료가 추가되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래도 뭐 아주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쨌든 이번 행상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삼만 펄 이제 이상 하시게 되면 삼십 번 하시게 되면 요거 태고 문양 각인서, 돌보, 그리고 어, 카바라스 결정 요런 것들을 주고 있습니다. 최종 보상으로. 네, 이번 행상도 티켓도 나오고 뭐 나오긴 하는데 이번에 뒤엉킨 시간이 빠져가지고 좀 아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번 주에 나온 이제 상품을 하나씩 보여드리면 테크톤의 행운상점 티켓 상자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늘 행상이 나오면 항상 나오는 패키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행상권이랑 그 다음에 블랙펄이랑 포함해가지고 가성비는 항상 좋은, 어, 패키지이지만 행상이 이제 복불복이기 때문에 요만큼의 값어치를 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른다. 어, 가성비는 좋다. 내가 행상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사실 수도 있겠고요. 두 번째로 모험가의 유적 탐험 상자 같은 경우에는 삼만 삼천 원이고 요번에는 뭐 패키지들이 대부분 보니까 몇 개를 사면 선물을 주고 이런 패키지는 거의 요번에는 조금 찾기 힘들더라고요. 거의 다 정가로 판매. 그래서 유적 탐험 상자는 삼만 삼천 원에 뒤엉킨 시간이랑 석판을 확률적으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패키지는 비추천드려요. 그냥 가성비가 아주 뛰어나지도 않고 사실 뒤엉킨 시간 열 개면은 별로 두, 이 배율 진행할 수 있고 석판 십만 개에서 십삼만 개로 사실 뭐 칠 배율 진행하지도 못하잖아요. 이거 하나 산다고 해서 사실 시간의 고리가 나온다는 보장도 없어요. 너무 비싸. 그래서 이거는 너무 확률적이라서 비추천 드리고요. 세 번째 패키지는 미르목의 지식상자라고 해서 요거는 약간 월보 패키지 플러스 별자리가 약간 합쳐진 패키지더라고요. 보통 월보 지식 패키지가 따로 있고 별자리 지식이 따로 있는데 요거를 반반 절묘하게 섞어서 미르목의 지식상자라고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아쉽게도 뭐 여러 개를 사면 뭐 선물을 주고 이런 거는 없고 딱, 어, 그래서 이천 펄, 그 다음에 오핀 레이드 입장권 두 장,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레이드 선택권 열다섯 장, 모증 오만 개 해서 가성비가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상위 자작 이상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그 이하의 분들은 다른 패키지가 훨씬 더 효율이 더 잘 나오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제 상위 자작 이상이신 분들은 또 월보 지식이라든지 별자리를 진행해서 또 지식을 또 투력을 또 올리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상인 분들만, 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패키지는 바탈리의 낡은 상자. 이건 정말 고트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어, 이게 이제 블-, 펄도 주고 돌보권도 주고 행상권도 주고 그 다음에 조화의 연금석 강화재료 선택상자라는 걸 다섯 개를 줘요. 그래서 내가 시간의 고리라든지 조화의 빛을 선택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주간 구매가 네 개니까 네 개를 다 구매하시게 되면 시간의 고리 사십, 아, 잠깐만. 아, 어, 이십 개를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내가 그 조화의 연금석을 돌파하고 싶다. 조화의 빛이, 아니, 시간의 고리가 없어서 내가 조화의 연금석 돌파를 못하고 있다. 내 창고에 조화의 빛이 남아돌고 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이걸 도전해 보시겠죠. 그래서 사실 둘 중에 하나만 도-, 구매를 하신다면, 만약에 내가 정말 연금석에 하고 싶어서 하신다면 요거는 시간의 고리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잖아요. 차라리 확정적으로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이 바탈리의 낡은 상자가 나아요. 조화의 연금석을 위해서 과금을 하신 의향이 있으신 분이라면. 그렇지만 조화의 연금석이 어, 강화가 성공 확률이 십 퍼센트 이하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 강이 되더라도 투력이 십밖에 안 오르기 때문에 어, 정말 투력을 쥐어짜서 어떻게든 십이라도 올려보려는 상위 백자급 이상 분들만 고려해볼 패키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크톤의 행운이 깃든 상자는 어, 요번 패키지 중에 처음으로 나온 투 플러스 원 패키지인데, 그래서 이십이만 원어치 사시면은 상자를 세 개 얻을 수 있어요. 육천 펄 화이트 펄, 육천 블랙 펄.
겨쿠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행상 십팔 회권, 그 다음에 최고 능력치 태고 강원석 칠십오 개 이렇게 얻을 수 있거든요. 펄이랑 행상만 봐도 충분히 이십이만 원의 가치를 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태고 강원석이 그냥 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행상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펄도 수급하고 강원석도 한번 도전해보고 하겠다 하는 분들만 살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지난주에 비해서 그렇게 막 엄청 이건 사야 한다라는 패키지는 사실 강력 추천드릴 패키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번 주는 그냥 패키지를 살짝 패스하시면서 숨 고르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판매하고 있는 게 토벌 추천서 특가 상자, 그 다음에 길드 원정대의 전리품 상자, 발렌, 이, 아, 발렌시아 모험 상자가 있는데, 토벌 추천서 특가 상자는 지난주에도 얘기했겠지만 어, 우두머리 지식 레벨 총합 삼천이백 이하인 유저분들에게만 이제 토벌 지식을 올리는 용으로 추천해드리고요.
로아로 간범부님 이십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발렌시아 모험 상자도 이제 모증을 십일만 개를 주고 펄이랑 코툼 입장권을 주는데, 요거랑 요 발렌시아 모험 상자랑 그 다음에 요 미루목의 지식 상자랑 이제 가격이 두 배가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양도 두 배예요. 펄도 딱 보시면 요거 이천 펄, 요거 사천 펄. 그 다음에 모증도 이제 오만 개, 이건 십일만 개. 근데 레이드, 이거는 오핀이랑 레이드 입장권. 그 다음에 요거는 발렌시아 모험 상자는 쿠툼이라는 거. 그래서 어, 발렌시아 모험 상자랑 미로목 지시 상자 둘 중에 이제 모증을 위해서, 별자리를 위해서 과금을 하신다면 사실 미로목이 좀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음, 쿠텀은 사실 그닥 쓸모가 없죠.
안녕하세요.
음, 그래서 미로목에 만약에 내가 별자리 과금을 너무 하고 싶다 하시면 미로목이 차라리 낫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와 이번 주가 그게 있잖아요. 식목일이 있었고 아까 식목일, 식목일 할인 같은 거 말씀을 드렸는데
로아로 간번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추천 고맙습니다. 이번 주에 이제 갤럭시 스토어랑 원스가 둘 다 할인 쿠폰을 되게 많이 뿌렸어요. 그래서 갤럭시 스토어의 이벤트 탭 가셔도 이제 주말 특별 쿠폰이라고 해서 주말에 또 쿠폰을 주는데 그거랑 이제 비교해 봤는데 그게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다 주기는 하는데 최대 할인 금액이 정해져 있어서 원스가 훨씬 더 할인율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일일펄을 다들 많이 과금하시기 때문에 일일펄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원스토어로 씨앗 쿠폰으로 할인받는 게 훨씬 싸다. 그래서 씨앗 쿠폰을 적용했을 때 원스토어로 하면 원래 정가가 이십육만 사천 원인데 이렇게 씨앗 쿠폰을 쓰게 되면 십구만 팔천 원에, 어, 일일펄을 오십육 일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화면을 캡처해 두셨다가 이것대로 할인을 적용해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씨앗 쿠폰을 앞에 거를 써야 그 다음 새싹 쿠폰이 나오고, 새싹 쿠폰을 써야 그 다음 나무 쿠폰이 나오고, 그 다음 귤을 써야 이제 귤나무를 써야 귤 열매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앞에 제일 상단에 있는 이 쿠폰들을 써야지 이 밑에 쿠폰들을 쓰는 약간 그런 다단계식 <laughs> 쿠폰이거든요. 어, 이게 매년 이제 나오는 식목일에 나오는 원스토어의 약간 단골 그 쿠폰인데 요런 식으로 할인을 받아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칠 일차에 복숭아 씨앗 새싹 열매, 그 다음에 십사 일차에 복숭아 나무, 그 다음에 포도 씨앗 새싹 나무, 그 다음에 귤 씨앗 새싹 삼만 삼천 원에 쓰고, 그 다음에 마지막 제일 비싼 이 오십육 일치에는 포도 열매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 요거는 할인 금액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십일만 원짜리 패키지 사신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다 할인받아서 하면은 원래는 이십육만 사천 원이지만 십구만 팔천 원에 살 수 있다는 거. 요거 화면, 어, 지금 캡처하셔가지고 뭐 길드원분들이랑도 공유하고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가 이벤트가 이것저것 있던데, 어, 일단 오늘 저녁에 요 검은 기운 습격이 있죠.
음, 이벤트가 요렇게 있던데 요거 잊지 말고 진행을 하셔서 보상 또 받으시고, 그 다음에 아이린의 부탁이라고 해서 요거 매일마다 채집이랑 채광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행운의 망치. 행운의 망치가 이게 입장에 보면 여기 최, 여기 제일 왼쪽에 있는 게 최종 보상이잖아요. 일 티어 하나 그리고 이 티어가 세 개가 되어 있는 조합인데, 망치는 진짜 슬프게도 진짜 완판을 많이 하시잖아요. 퍼즐이랑 이런 거에 비하면. 그래서 원하는 조합일 때만 진짜 시도하셔야 돼요. 되게 아껴야 돼, 망치를. 안 그러면 펄 다 빨려요. 진짜 완판하기 쉽거든요. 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일 티어는 칸 입장권이랑 행운의 망치 삼십 개 이런 것들을 추천해드리고, 신규 복귀 유저분들은 뭐 혼돈의 핵을 삼십 개 또 해보신다든지, 왜냐면 축을 거의 제작할 수 있는 삼분의 일의 가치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아직 각인서 같은 경우에 아직 신화나 전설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고대 미감정 문양 각인서를 통해서 또 심연급을 좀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넣어놨고요. 추천 이 티어는 돌복, 팔천 장, 모증, 그 다음에 혼돈스탑, 토벌, 연길 추가 입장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추천 물품 제가 얼-, 써놓은 것 중에 본인이 이제 원하시는 조합이 세 개 이상일 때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맨날 거르다 보니까 너무 망치가 나, 많이 남아 돈다 이러면은 좀 다른 때도 써보실 수 있겠지만, 웬만하면 펄을 쓰시지 마시고 추천 물품이 세 개 이상 조합이면은 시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여기를 딱 열었는데 망치를 딱 갱신을 했는데 칸 입장권도 있고, 어, 모험의 증표도 있고 토벌도 있다. 오, 좋아. 토템. 어, 이러면 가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제 확률적인 룬이 있고 또 토템은 터지면 무과금인데, 아, 그리고 차조 이백 개 조금 애매한데, 막 그리고 모험의 증표, 아, 저 뭐, 모험의 증표가 눈에 아른거려. 약간 이러면 빨리 걸, 과감히 걸러야 돼. 아셨죠? 그래서 절대 망치에는 펄을 쓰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이번 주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검은 기운 습격 빼먹지 말고, 토벌을 드리간 지역에 계신 분들은 토벌을 하지 말고, 드리간 지역 외에서 외에 사냥하시는 분들은 드리, 어, 토벌을 좀 사용하셔서 빨리 투력을 또 올리시고, 또 가문 파견 카마실비아 되니까 직접 하시지 마시고 드리간이 선행 가능하시면 빨리 과감하게 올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유바!